안녕하세요. 오늘은 로그 함수의 뜻과 그래프 첫 번째 시간입니다. 먼저 로그 함수의 뜻에 대해서 알아보고 로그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보고 그 그래프의 성질이 어떻게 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로그 함수의 뜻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먼저 여러분은 지난 시간에 지수함수에 대해서 배웠었죠? 자, 지수함수를 먼저 그려보면 y는 e의 x를 그려보면 0,2를 항상 지나고 1,2를 지나면서 오른쪽 위로 증가하는 증가함수의 모양이었어요. 자, 이 그래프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켜 봅시다. 그러면 그래프의 모양이 어떻게 될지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대칭시켰으므로 1,0을 지나면서 이렇게 될 거예요. 자, 이 빨간 선, 이 그래프의 식을 지금부터 알아보려고 해요. 자, y는 x에 대해서 대칭을 시켰다라는 것은 우리가 도형의 방정식에서 fxy는 0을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식이 무엇이라고 배웠죠? X와 y를 바꾼 f의 y, x는 0이라고 배웠어요. 그렇다면 이 빨간 선은 y는 e의 x에서 x와 y를 바꾼 것인데, 자, 그것 식으로 한번 표현해 봅시다. Y는 e의 x는 로그의 정의로부터 x는 로그 e의 y로 쓸 수 있고요. 여기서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켰다는 것은 x와 y를 바꾼 거라고 했죠. X와 y를 바꾸면 x 대신 y, y 대신 x를 집어넣으면 y는 로그 e의 x가 되죠. 그러므로 이 빨간 선의 식은 바로 y는 로그 e의 x가 돼요. 그럼 마찬가지로 y는 a의 x에서 로그의 정의에 의해 x는 로그 a의 y로 바꿀 수 있고요. 다시 이 y는 a의 x는 바로 모든 실수에서 양의 실수 전체 집합으로 가는 1대1 대응함수예요. 1대1 대응함수이므로 이 지수함수에 역함수가 존재한다라는 뜻이고 그 역함수가 바로 무엇일까요? 역함수가 존재하면 y와 x를 바꿀 수 있고 y는 로그 a의 x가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1대1 대응이면 역함수 존재해서 x와 y를 바꾸고 그러면 y는 로그 a의 x가 된다는 것이죠. 다시 한번 써봅시다. 자, 로그 함수의 뜻 y는 로그 a의 x. 이때 무엇이라고 하냐면 밑 a를 밑으로 하는 로그 함수라고 해요. 자, 그리고 a의 범위는 앞에서 지수함수에서 a의 범위를 얘기했었죠? 지수함수의 역함수가 로그함수로 정의되기 때문에 그대로 그 지수함수 a의 조건을 로그함수도 만족해야 돼요. 그러면 a가 양수이고 a는 1이 아니어야 되겠죠? 자, 그렇다면 두 번째 로그 함수의 그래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지수함수 그래프를 그렸을 때처럼 두 가지 형태인데요. 첫 번째, a가 1보다 클 때와 두 번째, a가 0보다 크고 1보다 작을 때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a가 1보다 클 때는 먼저 y는 로그 a의 x의 그래프를 그리기 전에 y는 a의 x의 그래프를 나타내는데 a가 1보다 클 때 0,1을 지나고 오른쪽 위로 향하는 이런 증가함수 모양이었죠. 그러면 이게 y는 a의 x일 때 y는 로그 a의 x는 무엇에 대해서 대칭? Y는 x라는 직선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것이므로 이것을 y는 x에 대해서 대칭시키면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이게 바로 y는 로그 a의 x가 된다. 그러면 이 빨간 선, 이 y는 로그 a의 x의 특징을 알아볼까요? 자, a가 1보다 클 때 특징. 첫 번째, 자, 이 점이 무엇일까요? 바로 1,0이 되겠죠. 그러면 항상 1,0을 지나고요. 또 x가 a일 때는 얼마를 지날까요? 자, x가 a일 때는 1을 지나죠. 그래서 a, 1을 지나. 그 다음 두 번째, x값이 증가하면 y값은 증가하는 증가함수의 모양이 돼요. 그 다음 세 번째, 점근선이 어떻게 될까요? 점근선은 바로 y축이 되겠죠. 그 다음으로 정의역과 치역을 생각하는데 정의역은 양의 실수 전체라고 생각할 수 있고 치역은 실수 전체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a가 0보다 크고 1보다 작을 때 그래프를 알아봅시다. 자, 밑 a가 0보다 크고 1보다 작을 때 y는 a의 x는 0,1을 항상 지나면서 오른쪽 아래로 향하는 이러한 감소함수의 모양이었어요. 기억하죠? 그러면 바로 a를 밑으로 하는 로그 함수는 y는 a의 x와 서로 역함수 관계이고 그러면 y는 x에 대해서 대칭시켜야 하므로 y는 x에 대해서 이 선을 대칭시키면 바로 이런 모양이 나오죠. 그러면 이때 이 점은 항상 지나는 점은 1,0이 될 거고요. 그 다음 어떤 점을 지나죠? 또 이게 y는 로그 ax일 때 a, 1을 지나겠죠.
자, 그건 똑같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여기 거 똑같고 x의 값이 증가하면 y의 값은 어떻게 될까요? 네, 감소하겠죠. 그래서 x의 값이 증가하면 y 값이 감소하는 감소함수 모양이 돼요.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는 이러한 모양이 되죠. 그 다음에 점근선은 마찬가지로 y축이 될 거고 치역은 실수 전체, 정의역, 양의 실수 전체가 되겠죠. 여러분이 써보세요. 자, 그러면 예제 1번부터 알아보도록 합시다. 예제 1번 y는 로그 a의 x의 그래프를 이용하여 y는 로그 2의 x-1의 그래프를 그리시오. 자, y는 로그 2의 x-1은 y는 로그 2의 x를 무슨 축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 그렇죠? X 대신 x-1 대입된 거니까 지난 시간에 했죠? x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한 식이다. 그럼 먼저 y는 로그 2의 x를 그리고요. 그럼 y는 로그 2의 x에서 항상 지나는 점을 생각하면 바로 1,0이죠. 1,0을 찍고 점근선은 y축이고요. 밑 2가 1보다 크므로 오른쪽 위로 완만하게 증가하는 모양을 그리면 돼요. 자, 이렇게 되는데 여기에서 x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시키니까 항상 지나는 점도 오른쪽으로 1만큼 움직이면 되겠죠. 그러면 항상 지나는 점이 2,0으로 움직일 거고요. 점근선도 따라서 움직이죠. 점근선은 y축에서 x는 1로 움직이겠죠. 그러면 점근선이 x는 1이면서 항상 2,0을 지나는 그래프를 그리면 자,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 파란 선의 식은 y는 로그 2에 괄호 열고 x-1 괄호 닫고 이렇게 되겠네요. 그 다음 두 번째 y는 로그 2에 x 플러스 1의 그래프를 그리려면 y는 로그 2의 x 플러스 1은 y는 로그 2의 x를 무슨 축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 그렇죠. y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한 식이다. 그럼 먼저 y는 로그 2의 x를 그리고요. 1,0을 지나고 점근선이 y축이면서 밑 2가 1보다 크니까 오른쪽 위로 완만하게 증가하는 이런 그래프가 바로 y는 로그 2의 x인데 이번에는 y축으로 1만큼 평행 이동해야 되니까 항상 지나는 점 1,0이 몇 컴마 몇으로 1,1로 움직이겠죠. 1,1로 움직이면서 점근선은 바뀌나요? 위쪽으로 그래프가 이동하니까 점근선 y는 바뀌지 않죠. 그러면 점근선 y가 되면서 1,1을 지나면서 오른쪽 위로 완만하게 증가하는 모양을 그려야 하므로 이렇게 되겠죠. 이게 바로 y는 로그 2의 x 플러스 1이 되겠네요.